한예준이 왔어요. 이번에는 돈 키우기 할 건데요. 자, 돈을 그냥 때리면 됩니다. 그죠? 자, 저 손을 오토마우스 설치하고요. 오케이. 아, 너무 힘드네요. 광고 보죠. 자, 여기는 지루하니까 안 보셔도 돼요. 빠밤. 빠라밤. 빠라바밤. 1,000만 원이다. 1,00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1,000만 원 뭐하네? 자, 바로 이거 사죠. 오다 슈퍼노말 소나타. 다 1억 5천만 원. 더 비싸잖아. 일단 이거 계속 봐야 돼요. 아, 일단 여기 지루하신 분들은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안 해왔는데 초보입니다. 이건 야구 게임이네요. 이런 게임도 재밌나봐요. 일단 이것도 받아오세요. 빠빠빠빠. 액션 액션.
없었네요. 자, 이제는 아, 내 손. 아! 자, 일단 여기 40까지 하고요. 여기 유럽 이게 영국 프린스까지 사야 돼요. 아프리카 프린스까지 사야 되는데 이게 얘네들이 잘 일을 안 벌어가지고 일단 얘가 하나에 20만 원을 벌어야 돼. 이걸 벌어야 되는데 다 똥밖에 안 나와가지고. 자, 또 광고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뭡니까? 이게인가? 응. 응? 오잉? 자, 일단 잡시다 우리. 네, 좋다요. 감상게임이 된 것 같은데요. 돈 키우기가 주제가 아닌 감상 키우기. 감상 키우기 하겠어요.
Unbelievable. Bravo.
일단 시작을 해볼까요? 한 번 더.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랑 싸우자. 헤헤헤. 예. 너무 많이 했더니 부서졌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너무 많이 했더니 부서졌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자, 그리고 긴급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는 제가 2020년 8월 77일에 윤빈님이랑 요한님이랑 어디에 놀러 갔는데, 윤빈님 좀 기분 사춘기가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일단, 계속 하겠습니다. 8월 17일날, 자, 저희가 놀러 갑니다. 글램핑장으로. 그때 영상을 찍으려는 거죠. 일단 계속해요. 나 아, 여기까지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고요. 자, 계속 나가야 됩니다. 이러고 돌파. 아, 힘들어 죽겠습니다. 힘들어. 내 손이 멈추질 않아. 날 살려줘. 왜 살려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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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라 내 손. 불탄다 내 손. 불탄다 내 손. 불탄다 내 손. 불탄다. 불탄다. 불탄다 내 손 살려주라고. 오케이. 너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 이 돈들아. 아, 내 손목, 아, 아포. 아, 손이 깨어났다. 아, 그 감상게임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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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제가 이거 많이 했어요. 제발. 진짜 오토터치가 뭐죠 이거는? 아, 이거 진짜. 이거 있잖아요. 뭔데? 아니 지금 자, 대중송 한 번만 더 하면 되니까 고급 부스터는 이거 10개 해야 되니까 이건 엄청 어렵고요. 중고 프렌즈 3 다 했어. 이거는 중고, 응? 중고? 얘를 마음대로 파. 근데 이걸 돈 줬어요. 아, 실수로 이거. 자, 이거 39,000원 이게 제일 비싼 건데 저는 돈을 내지 않겠습니다. 아우, 저만 지금 힘든가요? 그런 것 같아요. 22억 원짜리도 하고 싶지만 개인 제트기 구매 시 이거 그 황금 얘가 언제 오죠? 와, 브론즈 나의 선물. 왜? 나이스. 22만 2천. 드림카우스가 진짜 대박이다. 4만원을 줬습니다. Yes! 제작자 나와! 아! 안녕, 내 손. 다음 생에서 만나. 아, 내 손! 내 손! 내 손 안녕! 야, 저 손이랑 안녕히 계세요 했고요. 저 손을. 와, 눈물 타왔습니다! 저 손 불타고요.
자, 손은 잘 지내고 있겠죠? 만화에서 엄청 고생을 많이 했고요. 자, 하늘은 갑니다. 아, 아파. 5만원이 됐습니다. 자, 이제 광고 타임. 자, 이렇게 어쨌든 재밌게 해보았고요. 자, 이제는 안녕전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나 안녕. 자, 안녕. 바밤.